내 할머니의 영혼은 다락방에 머물고 있다. 내가 혼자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마친 후 창가에 팔꿈치를 괴고 앉아있노라면 그것은 쥐가 돌아다닐 때처럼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낸다. 사실 할머니의 영혼은 쥐를 닮긴 했다. 사람들은 왠지 영혼이라 하면 밝거나 투명한 어떤 빛의 덩어리 같은 걸 떠올리는 것 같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할머니의 영혼은 검고 앙상하고 털이 나 있다. 피터 아저씨는 그건 그냥 쥐일 뿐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할머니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할머니가 누운 침대 밑으로 그것이 나오는 걸 나는 보았다. 그것이 나를 바라보았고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러니까 그것은 쥐가 아니다. 더구나 할머니가 숨을 거둘 때 할머니의 눈동자가 천천히 뒤로 얼굴의 내부로 돌아갈 때 나는 할머니의 죽음이 일으키는 소리를 듣고 있었다. 무언가가 뒷걸음치는 소리. 무언가 하얀. 그것은 할머니의 내부에서 섬광처럼 하얗게 빛나다가 곧 어두워졌고 그것은 곧 뒷걸음치기 시작했다. 나는 듣고 있었다. 하지만 피터 아저씨는 말없이 시트를 끌어올려 할머니의 얼굴을 덮어버렸다. 창밖으로 서커스 공연을 알리는 북소리가 들려온다. 골목을 달려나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나는 탁자 위에 놓인 구겨진 지폐 몇 장을 바라본다. 피터 아저씨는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말했다. 피터 아저씨는 가끔씩 날 때리지만 내가 미워서 그러는 건 아니다. 아저씨는 술에 취해 하얗게 분칠한 내 얼굴을 오랫동안 물끄러미 바라보곤 한다. 그러고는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리는 것이다. 북소리가 멀어져 간다. 문 밖 계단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 나는 문을 열어본다. 계단은 어둠에 잠겨있다. 어둠의 가장자리가 희게 빛난다.
그는 어제 저녁 우리 집으로 올라오는 가파른 계단의 어둠 속에 앉아 있었다. 피터 아저씨 하고 물었지만 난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다. 그의 몸은 어두워져가는 백야의 하늘 속에 잠겨 있었다. 천천히 고개를 드는 그의 눈은 푸르렀다. 그것이 나를 향했을 때 난 알 수 있었다. 자고 갈 거예요? 하고 물었지만 아니라는 걸 알았다. 저녁의 열기가 자디잔 물방울이 되어 계단 위를 뿌옇게 뒤덮고 있었다. 나는 그 이마에 입을 맞췄다. 내가 왜 그랬을까? 하지만 그는 이해했다. 그는 꼽추광대였지만 그는 아름다웠다. 나는 알았다. 나는 창녀지만 내가 창녀가 아니라는 걸 그가 이해한 것처럼. 안나, 안나, 안나. 그가 내게 말했다. 내 가슴 속에 머리를 파묻은 채 그는 안나, 안나, 안나 하고 속삭였다. 할머니의 영혼은 비밀스러운 고독에 잠겨 홀로 돌아다닌다. 할머니는 나를 보러 내려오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그것이 할머니의 방식이란 걸 안다. 나는 창가에 발꿈치를 괴고 어둑어둑해지는 백야의 길거리를 내다본다. 그가 다시 나를 찾아와 줄까? 세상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나는 사람이란 이해할 수 없는 것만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내가 왜 이럴까? 오늘따라 내 방은 왜 이리도 끝없이 슬퍼 보일까? 오늘 밤에도 그는 광대 모자를 쓰고 눈가에 붉은 물감을 칠한 채 어느 어두운 밤거리에 축축한 열기 속을 걷고 있을 것이다. 커다란 북을 둥둥 울리며 안나, 안나, 안나 속으로 속삭이면서 나도 눈을 감고 안나, 안나 내가 모르는 그녀의 이름을 불러본다. 다락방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물건들이 쓰러지는 소리, 다락방 창문이 깨지는 소리, 깨진 틈으로 베개의 열기가 밀려드는 소리, 할머니의 영혼이 헐떡이는 소리. 안나, 안나, 안나. 할머니의 영혼이 속삭이는 소리.